Very good.
Very 해야죠, very.
Very, very. 영어는 자신감이다.
믿도님 초청해서 영어 강의 한번 할까요?
좋은데요?
믿도님은 저 뭐 알려주실 거예요?
어, 힙합 알려드릴게요. 갱. <laughs>
저보다 힙합 잘하신다고 자부할 수 있으세요?
힙합이 이땅위 자리잡기까지 사지탈시각이라 비탈기가 신랑이.
<laughs> 왜 저래? 영어 랩 공격이요? 그래, 내가 영어로 막 하면은 믿도님 못 알아듣지 않을까?
근데 그러면 제가 좀 더 유리해요. 못 알아듣는지 모르니까 뭐 무슨 타격이 있겠어요.
아, 아, 아.
You know what I'm saying?
아.
요즘에 에이아이가 진짜 뛰어나요. 여러분들 한번 같이 써볼까요? 자, 뭐라고 써볼까 여러분? 디스곡 쓰면 좀 그러니까 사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한번 써보는 거 어때요?
음, 제가요?
아, 네, 제가 이거 도와드릴게요. 제목은 My name is 사나.
너무 커여운 이름 아니에요?
아, 그럼 내 이름은 사나로 하죠.
컨셉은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.
네.
제가 치지직에 가서 너네는 파트너 못 따라봤지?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
아, 갑자기 디스.
음, 음.
나 사나는 다, 달아봤는데.
그죠, 그죠. 전성기 청자 삼백 명,
잠깐만, 잠깐만. 근데 전성기 시청자 삼백 명 조금 더 부풀려도 돼요. 약간, 음, 아, 예, 그쵸.
천 명, 아, 삼천 명. 약간 올려 삼천 명. 그지?
이 정도면 그래도 거짓말은 아닌 느낌? 뭐 삼천 명은 왔다 갔다 하지 않았을까. 실시간이 아니니까.
약간 너는 구경도 못 해본 배지를 나는 세 개나 달아. 뭐 이런 느낌으로. 믿도님 방에서만 세 개긴 한데. <laughs>
믿도 <laughs> 브이아이피. 아, 갑자기 팍 상하는데요? <laughs> 믿도 브이아이피 파트너 또 뭐 있죠 하나?
아, 퍼스트, 퍼스트.
아, 퍼스트. 이렇게 세 개.
너는 말도 어, 못 걸어본 믿도 방에 배지를 세 개나 달아.
매우 좋은데?
치지직 가서 파트너 <laughs> 꼰대질?
아니 무슨 소리야? 아니 전 모르는 소리입니다만.
왜 저렇게 적혀있죠?
아니 아니요. 오해입니다. 오해.
제가 하는 게 꼰대질 같아 보였나 보네요.
아니 아니요. 그런 주제를 보여주자는 거죠. 음, 갱. 방송 얼마나 했어요?
이십일 년 사월 정도?
네, 사월 정도의 시작. 초반에 없었, 어, 시청자. But 수직 상승.
음. 왜 이렇게 구차하죠?
아니 <laughs> 초반에 시작.
가사가?
여기 영어 좀 섞어주면 멋있어.
음.
Started from the bottom.
그래서 약간 자수성가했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
도움 필요 없어.
파워로 해내 해요. 해내.
해내? 해내 좀 약한데?
근데 라임이 맞았으면 좋겠는데.
어디가 맞아요?
약간 바람.
이 라임은 걱정 마. 제가 다 맞춰드릴게. 자, 따라오세요. 필요한 건 오직 타블렛과 펜.
필요한 건 오직 타블렛과 너네 지갑 어때요?
지갑이 필요해요? 돈 필요 없어 하는데 후원 좀 가오상하지 않나.
아, 그런가?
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내 팬으로 내 팬들의 지갑을 털어. 내 빼는 트수들 따라가 죽여. <laughs>
갑자기 왜 일진 됐죠?
일진 아니에요?
네? 제가요?
그럼 약간 좀 순화시켜 볼까요? 갱갱 한 다음에 그지 갱갱 이들 돈 없으면 당장 꺼져.
나가.
내 방송에 너는 필요 없어. 마치 아 like 다쓴 문상.
어, 문상은 갑자기 왜 나오죠?
다쓴 문상 그만큼 필요 없다는 거죠.
아니, 라임이 안 맞잖아요.
아, 아니 아니 아니. 아, 문상이랑 지금 당장이랑 탁탁 맞아요 이게. 음, 더 할 말 있으면 후원으로 말해. 난 들어줄 의향 있어.
들어줄 의향 없어 어때요?
후원으로 말하면 들어줄 의향 있지 않아요?
아, 그건 그렇지.
네네. 근데 사나님 돈 미세요 맞아요.
아, 오히려 좋아. 원래 이렇게 역으로 끄는 거예요.
그쵸.
채팅을 씹어먹어, like 너네 할머니 틀니. <laughs>
아니 패드립 하셨는데요 지금. <laughs> 오케이, 이렇게 갑시다.
한번 들어볼까요?
여러분 한번 우리 사나 속마음 랩 한번 들어보죠.
트위치 파트너 스트리머 사나 지금부터 보여줄게. 잘 봐. 스컬 스컬. 트위치 파트너 스트리머 사나 지금부터 보여줄게. 잘 봐. 스컬 스컬. 트리언 설정도의 시작. Started from the bottom. 초반에 없어서 시청자 돈 필요 없어. 단지 내 파워로 충분해. 필요한 건 오직 타블렛과 펜. 내 펜으로 내 펜 지갑을 털어. 갱갱 그지 깽깽이들아 돈 없으면 당장 꺼져. 내 방송에 너네 필요 없어 like 다스 문상. 더 할 말 있으면 후원으로 말해. 난 들어주는 향 있어 갱. 채팅은 씹어먹어. 난 아직도 배고파 왜 통장 잔고 휘죠 부족해. 내 욕심은 끝이 없어 맨. 이제 다 털고 돌아가 치지직. 여기서도 앞만 보고 가 직진. 한 달 안에 탑치직 메인 스트리머 달성 치지. 트위치 파트너 스트리머 사나.
아니 여기 보시면은 <laughs> 제가 친구한테 장난으로 좀 힙합 가사 쓴다고 만들었던 곡이 있거든요. 제목이 뭐냐? 제목이 돈 내놔 씹새였어요. <laughs>